틀니를 딱딱댄다고. 이래서 틀딱이래요. 요즘 개랑 <laughs> 개틀딱이요. 니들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그러니까.
<laughs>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셔도 알림이 안 뜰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요거 멋있지?
네, 뭐예요?
되게 멋지지?
앞치마요? 브라보 청춘.
아우, 청춘들한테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파이팅 청춘, 브라보 청춘.
음,
협찬받았습니다. 이번 울산 팬미팅에 싱글벙글 가서 어, 팬미팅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멀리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에서 밥 먹으면서 앞치마가요, 제가 딱 얘기하고 싶은 멘트랑 딱 맞아서요. 사장님한테 허락 받고 협찬받아서 증정받았습니다.
어,
협찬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잠깐 기다려보세요.
어, 어디?
요거 분위기 좋으라고 어, 요렇게 잘 나와요?
아, 네. 아, 옷하고, 네, 색깔이, 컬러가 잘 맞네요.
너무 잘 맞죠? 응, 응. 됐나요?
네, 근데 여기 춘자가 조금 가려진다, 꽃에.
중 요렇게 살짝 할까?
꽃을 오른쪽으로, 네, 그쪽으로 좀만 더.
됐어?
음.
내가 요렇게 해서 할까?
아, 네네네.
됐어요?
네, 네.
딱 맞죠? <clears throat> 제가 지금부터 얘기 드리는 얘기, 브라보 청춘들 잘 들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알았어요. 틀딱. 틀딱이라고 아시나요? 저는 무슨 통닭 이름인 줄 알았어요. 후라이드 통닭.
음.
저는. 근데 통닭이 아니라 틀딱이래요. 그래서 제가 왜 틀딱이냐, 그 뜻이 뭐냐, 요즘 줄임말이라네요. 틀니를 딱딱댄다고. 이래서 틀딱이래요. 그러니까 늙으면 죽으란 얘기래요. 나서지 말고. 근데 제가 이 청춘들한테 이 말씀 어록부터 먼저 날리겠습니다. 니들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오,
응? 니들 늙고 싶어도 세월이 지나야 늙어진다. 나는 젊고 싶어도 세월이 지나도 안 젊어진다. 늙으면서 나오는 연륜입니다. 청춘들이 말하는 틀딱이요, 다 내 어머님, 아버님입니다. 그분들이 저희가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셨을 때 군불에 아궁이 떼시고 솥밥하면서 밤새 연탄불 갈아가면서 토큰으로다가 이런 짜리 구경 못했던 시절이죠. 그 시절을 허리 구부러질 정도로 일궈낸 우리나라입니다. 근데 지금의 삼십 대, 사십 대, 이십 대 우리 청춘들은 연탄불이 어떻게 생겼는 줄 알아요? 연탄 아궁이가 뭔 줄 알을까? 박물관에서만 봤을 겁니다. 연탄 집게, 연탄 군형이 몇 개, 옛날에 서울우유, 병우유 나왔던 그 시절에 우리 엄마들이 다 틀딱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다 틀딱이었습니다. 그분들 덕분에 우리 지금 아이티 강국으로 선진국 대열에서 대한민국 이만큼 강성했습니다. 그 틀딱들이요, 당신의 부모님인데 당신네들의 자손은요, 나중에 크면 당신들한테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개틀딱이요. 요즘 개랑 <laughs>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즘 요즘 앞에 개라는 얘기 많이 붙이더라고요. 우리 청춘들 지금 꿈을 잃어버리셨죠? 예전에 엄마 아빠 이 틀딱들은요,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 되는 법을 아셨습니다. 근데 요즘 젊은 청춘들은요, 열심히 노력해서 있는 거 뺏어내는 법을 알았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을 모릅니다. 늙은 틀딱들이 인생을 살아오셨기에, 젊음을 보내보셨기에 앞으로 내 자손, 내 후손들이 살아갈 세상을 걱정하십니다. 근데 과연 그게 태극기 부대고 틀리 딱딱딱 되는 틀딱들의 노망난 소리일까요? 젊은 청춘들도 언젠가는 개틀딱 됩니다. 죄송해요. 제가 웃음 나요. 앞에다가 개를 붙이니까 <laughs> 웃음 나요. 참 어처구니 없어서 웃습니다. 있는 사람들 거 뺏어 쓰고 나눠 쓰는 거 속담에도 나오죠. 꽃감 빼먹는다고. 그 꽃감 다 빼먹으시면 뭐 하실 거예요? 그 짝대기로 사람 죽이는 일밖에 안 남습니다. 꿈들을 좀 가져보세요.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꿈, 부자 거를 뺏어내는 꿈이 아니라 부자가 되는 꿈들을. 지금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부자 되기 어렵죠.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면 위에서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요. 서민은 부자 되지 말아라. 니들은 가난한 대로 다 살아라. 요즘 방송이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아, 좋은 방송 많이 합니다. 틀면 노래입니다. 틀면 춤춥니다. 틀면 먹방합니다. 틀면 뭐합니까? 코로나라고 나가지 말랍니다. 그래서 집에서 뭐 하시는지 아세요? 사육당합니다. 좋으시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땅 평수 넓은 줄만 알고 몸은 자꾸 넓어집니다. 정신은 마비가 됩니다. 왜? 맨날 니들은 즐겁게 그냥 트로트 나오면 트로트나 즐기고 그냥 흔들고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일도 하지 말고 우리가 알아서 좋은 돈 많은 사람 거 털어서 니들한테 배급 주듯이 주는 거나 먹고 너무너무 행복하시죠? 그죠? 이렇게 행복한 삶을 님들의 자손은 살아가, 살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아이들이 만족할까요? 어느 세상을 꿈꾸고 계시나요? 틀딱이 틀니가 빠지기 전에 틀딱들이 하는 소리를 잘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늙을 순 있지만 젊을 순 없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 드립니다. 늘 오늘이 내 인생에는 가장 아름답고 젊은 날이라고. 가장 아름답고 젊은 날에 한 페이지들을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젊은 분들한테 이 얘기 꼭 드리고 싶습니다. 브라보 청춘. 우리 틀딱은 청청춘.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다들 십시일반 마음을 모으고 정신을 모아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평화롭게 어떻게 온정이 가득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게 같이 위안하면서 위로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오늘도 저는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늙지 말아라. 젊어져라. 늙지 마라. 서글프네.